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또 여전히 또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예쁜 꽃 몇 개 소개를 해 드릴게요. 혹시 필요하다면 판매도 가능하고요. 가격대가 조금 나가는 아이지만 이 아이는 미올세르 세르팜, 미올세르 세라팜이라고 해요. 이 아이는 보니까 아, 뭐라고 표현할 수는 없지만 알사탕 같은 아이, 추파추스 알사탕 같은 아이라고 보면 될 듯 해요. 어, 미올세르 세라팜이라고요. 여러분이 인터넷에 검색하면은 가격대도 나오고 합니다. 정말 예쁜 아이 러시아 제라늄이고요. 또 마리 샹탈, 마리 샹탈도 이렇게 예쁜 아이가 있습니다. 이 아이도 마리 샹탈인데요. 어, 가지도 잘 나와 있고 삽수도 너무 멋진 아이 마르 샹탈이라고 해요. 또 그 옆에는 이렇게 또 스텔라가 어, 베리팝이 예쁘게 이렇게 피어 있고요. 이 아이들에 비하면 얍실얍실하고 또 스텔라는 그렇죠. 그렇지만 또 이 아이들 나름대로 굉장히 예쁜 아이 베리팝이라고 합니다. 지금부터 판매 들어가겠습니다. 베리팝 또 이런 아이 판매하고요. 교교도 판매 가능합니다. 빨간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교교라고 해요. 교교 얍실얍실하지만 물을 잘 관리하면은 예쁘게 잘 클 것 같은 아이 베리팝. 그리고 이 아이는 송스타강, 스텔라 송스타강도 굉장히 꽃이 예쁘죠. 이런 아이 한 포트씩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니까 꽃볼이 또 하나지만 정말 예쁘게 핀 아이 쇼프트, 쇼프트 핑크 블러썸이 이렇게 예쁘게 피어 있는 아이가 있어서 이런 아이 쇼프트 핑크 블러썸이라고 해요. 사각분에 있고요. 이런 아이인데 굉장히 또 꽃, 어, 삽수 속에 꽃이 이렇게 하얗게 피어 있는 아이 쇼프트 핑크 블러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또 유지 니나가 조그만하게 이렇게 또 꽃대가 올라와 있지만 이런 아이, 적은 아이가 하나 있어요. 유지 니나는 어, 데리고 가면 잘 키워야 할 것 같고요. 또 미스 로즈, 미스 로즈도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고 삽수도 굉장히 또 크고 예쁜 아이들 미스 로즈라고 합니다. 미스 로즈예요.
그리고 이렇게 짱짱하고 예쁜 아이, 짱짱하고 예쁜 아이 비비 삐에트. 이 아이들은 삽수가 굉장히 예쁘고 또 튼튼하고 비비 삐에트 같은 아이는 이런 아이고, 요렇게 짱짱한 아이입니다. 비비 삐에트. 꽃대는 지금 안볼이 되어 있지 않지만 두 개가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비비 삐에트라고 해요. 또 미즈 아로스가, 미즈 아로스가 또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 미즈 아로스라고 합니다. 미즈 아로스도 대가 튼튼하고 꽃불은 올라와 있습니다. 미즈 아로스. 그리고 미즈 아로스는 두 포트 있네요. 미즈 아로스가 생각보다 좀 튼튼한 아이죠. 꽃볼도 크고요. 미즈 아로스입니다. 이 아이는 미즈 아로스. 아, 그리고 이 아이는 도넛 줄리엣. 도넛 줄리엣. 어, 이 아이도 인기가 굉장히 많았지만 지금 또 여름철이라 좀 뜸한 것 같고, 삽수도 이렇게 꽃대도 올라와 있고 삽수도 있는 아이 도넛 줄리엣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서 어, 조금 튼튼하고 모네 칠, 모네 칠도 이렇게 한 포트 분양을 하고요. 오늘은 어, 한 십 분 내로만 하겠습니다. 모네 칠이라고 해요. 모네 칠. 일구이 엘이지, 일이구 엘이지 숟가락 총각 거죠. 이 아이들도 이렇게 예쁘게 잘 피어 있는 아이 케이자라입니다. 숟가락 총각거 일구이 엘이지라고 해요. 이 아이는 블랙 맘바, 블랙 맘바예요. 꽃 인심이 좋고 삽수도 오덴시아처럼 이렇게 오덴시아 블랙 맘바라서 잎수가 비슷비슷해요. 틴토마라든가 스웨덴이라든가 이런 아이처럼 잎수가 비슷비슷한 아이 블랙 맘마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블랙 블러썸, 블랙 블러썸은 이렇게 꽃대가 있고요. 이런 아이입니다. 블랙 블러썸 아주 짱짱하고 튼튼한 아이고요. 또 에이와이 이루다, 에이와이 이루다도 삽수가 좋고 이렇게 키가 크고 꽃대는 물고 있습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키가 크고 삽수도 잘 나와 있는 아이 블랙 아니 에이와이 이루다라고 해요. 그리고 율리아나 은별이, 율리아나 은별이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렇게 꽃대 올라와 있고 율리아나 은별이도 굉장히 삽수가 좋고 튼튼한 아이 율리아나 은별이라고 해요. 율리아나 은별입니다.
또 이 아이는 숟가락 총각 육십일 번 리버티벨, 리버티벨이고 한쪽에는 꽃이 지고 있지만 이렇게 또 꽃이 피어 있는 아이 숟가락 총각 리버티벨이라고 해요. 햇반 초이는, 햇반 초이는 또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삽수는 이렇게 있습니다. 십이 호고 꽃이 굉장히 예쁘고 삽수도 튼튼한 아이, 이런 아이들은 이렇게 꽃이 피어 있습니다. 햇반 초이라고 해요. 햇반 초이. 그리고 이 아이는 송샛별, 송샛별이도 꽃이 이렇게 피어 있고요. 삽수도 또 이렇게 가지가지 나와 있고, 이런 아이 송샛별 십이 호 화분에 있습니다. 송 시리즈 송샛별이라고 해요. 송샛별입니다. 엘라니즈 몰리, 엘라니즈 네이디 몰리라고 해요. 이 아이는 엘라니즈 네이디 몰리, 이렇게 핑크빛으로 돌아있고 삽수도 좋고 튼튼한 아이 엘라니즈 네이디 몰리라고 합니다. 낸웨스트, 낸웨스트고요. 낸웨스트는 이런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가 낸웨스트라고 해요. 낸웨스트, 얘들 다 삽수가 좋고 튼튼한 아이예요. 핑크라임 짱짱하고 햇빛에 꺼서 짱짱한 아이들 대도 튼실하고, 어, 여름에도 여러분들이 물관리만 잘하면 튼튼하게 잘 자랄 거예요. 이 아이는 핑크라임이라고 합니다. 비비삐에트, 비비삐에트 꽃이 정말 예쁘죠? 어, 정말, 어, 꽃이 너무 예쁜 아이 비비삐에트, 이렇게 꽃대 올라가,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 꽃대가 올라와 있고 또 꽃이 이렇게 피어 있는 아이 비비삐에트입니다. 그 다음에 조울 시리즈의 조울 솜솜이가 대가 이렇게 튼실하게, 대가 정말 튼튼하고 실하고 꽃대는 조금 부실하지만 그래도 이런 아이는 꽃이 굉장히 나중에 화형이 크고 잘 예쁘게 필 것 같아요. 조울 솜솜이라고 해요. 조울 솜솜이.
조울 솜솜이는 꽃은 안 올라와 있지만 조울 시고의 조울 솜솜이는 두 포트 있습니다. 나라 앙드레, 나라 앙드레는 여러분들이 꽃 다 아시죠? 나라 앙드레도 또 이렇게 한 포트 있고요. 나라 앙드레는 유럽 제라늄이죠. 유럽 제라늄 나라 앙드레입니다. 나라 앙드레. 나라 앙드레가 있고요. 이드 로망스, 이드 로망스도 삽수가 굉장히 예쁘고 한국 제라 중에 또 이드 로망스도 굉장히 예쁜 아이예요. 이드 로망스라고 해요. 이드 로망스입니다. 이드 로망스. 이런 아이 꽃대 물고 있고요. 이드 로망스. 팬시 제라늄이고요. 미시지 매핀, 미시지 매핀도 이렇게 삽수가 예쁘고 이렇게 꽃도 꽃이 아니라 삽수가 굉장히 예쁜 아이, 잎새도 예쁘잖아요. 그죠? 미시지 매핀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는 스트로베리 봉봉, 스트로베리 봉봉이고 꽃은 이렇게 져 있지만 이 아이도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이죠. 스트로베리 봉봉, 어, 이런 아이, 핑크, 핑크. 이렇게 혹겹이네요. 그런데도 예뻐요. 스트로베리 봉봉이에요. 스완랜드 핑크, 스완랜드 핑크 유럽제라고요. 꽃대는 이렇게 돼 있어요. 꽃이 말라버렸네요. 이런 아이 스완랜드 핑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별빛 샤샤 골드, 별빛 샤샤 골드입니다. 별빛 샤샤 골드라고 해요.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도 장미형으로 꽃이 굉장히 예쁘죠. 삽수도 예쁘고 꽃대가 이렇게 올라와 있는 아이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 누드웍스 버거 플레이라고 해요. 이런 아이. 그리고 도넛 줄리엣, 도넛 줄리엣 이렇게 삽수가 있고 이런 아이 튼튼한 아이예요. 도넛 줄리엣이라고 합니다.
센다운, 센다운 꽃은 이런 아이예요. 센다운이라고 해요. 센다운, 삽수도 예쁘고 삽수도 예쁘고 이렇게 꽃이 피어 있고 정말 예쁜 아이 센다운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도개하원의 세로미는 두 포트 있습니다. 세로미, 이런 아이 세로미예요. 세로미라고 해요. 도개하원의 세로미. 그리고 다이아 하얀 목련, 이런 아이 다이아 하얀 목련입니다. 다이아 하얀 목련, 다이아 하얀 목련이라고 해요. 그리고 오솔레미오, 오솔레미오 삽수 이렇고 꽃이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솔레미오라고 해요. 오솔레미오입니다. 오늘 날씨는 그렇게 덥지는 않고요. 너무나 후덥지근하고 어, 조금 비가 곧 내릴 것 같기도 한데요. 어, 비가 곧 내릴 것 같은데 더워요. 붕어 힘의 홍조입니다. 붕어 힘의 홍조는 꽃이 이렇게 예쁜 아이 붕어 힘의 홍조라고 해요. 붕어 힘의 홍조입니다. 이런 아이는 붕어 힘의 홍조, 붕어 힘의 홍조예요. 꽃인심이 좋은 아이 니사 에스메랄다. 이 아이는 러시아 제라늄이라고 누가 그러던데요. 꽃인심이 굉장히 좋아요. 니사 에스메랄다예요. 니사 에스메랄다. 블루밍 샤벳 스텔라 블루밍 샤벳이 이렇게 예쁘게 꽃피어 있고요. 블루밍 샤벳입니다. 블루밍 샤벳 스텔라고요. 짱짱한 아이예요. 잎수도 굉장히 좋지 않나요? 블루밍 샤벳 스텔라입니다. 그리고 체리 딜라이트가 또 이렇게 한 포트 있습니다. 체리 딜라이트라고 합니다. 체리 딜라이트. 꽃 인심이 굉장히 좋고 꽃볼이 주먹만한 아이. 여러분이 받았을 때 꽃이 적다고 생각하겠지만 완볼이 되고 나면은 꽃이 주먹만한 아이가 체리 딜라이트라고 해요. 꽃도 예쁘고요.
아, 또 여기에는 연지, 분홍 연지가 또 이렇게 있네요. 분홍 연지, 분홍 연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분홍 연지라고 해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많이는 안 하더라도 한 포트씩 이렇게 해도 여러분이 필요한 것을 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집에 없는 거 꼭꼭 찜해서 어, 이렇게 또 주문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율리 펀치도 빨간색이고 굉장히 예쁘죠. 이럴 때 이제 날씨도 후덥지근하고 하면은 조금 빨갛고 그런 아이들도 예쁘고 상큼하게 또 핑크빛도 예쁘지 않을까요? 이런 아이, 미즈하로 코랄 같은 아이, 또 미세스 솔도 베비스 같은 아이도 꽃인심이 굉장히 좋고 꽃이 피고 지고 하는 아이예요. 알레, 엘라니즈, 엘라니즈 알렉시스, 엘라니즈 알렉시스 이런 아이, 엘라니즈 알렉시스도 한 포트 있습니다. 엘라니즈 알렉시스라고 해요. 키즈 미소, 키즈 미소도 굉장히 꽃이 또 장미형으로 돌고 있는 아이, 이 키즈 미소도 짱짱하고 예쁜 아이죠. 이런 아이 키즈 미소라고 합니다. 키즈 미소예요. 이 아이는 또 누굴까요? 꽃이 예쁘게 또 피어있는 아이, 빌스 레이디 채홍이 거, 채홍님 거예요. 빌스 레이디는 육종가 채홍님이라고 합니다. 빌스 레이디입니다. 빌스 레이디도 꽃이 굉장히 예쁘죠. 빌스 레이디는 채홍님이 만든 거예요.
저희가 그래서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며 이는 자비가 있으며
아랑별비는 이런 아이입니다. 아랑별비, 아랑별비고요. 아랑별비는 어, 여름 얘들은 고전이지만 굉장히 또 꽃이 예쁜 아이 아랑별비. 에이와이 오렌지 크리미, 이 아이는 오렌지 크리미가 이렇게 또 예쁘게 피어 있는 아이, 삽수도 좋고 이런 아이 오렌지 크리미는 꽃대가 또 인심이 좋은 아이죠. 꽃대가 주렁주렁 피어 있고요. 그 옆에는 니뉴 블러썸이 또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니뉴 블러썸이라고 해요. 니뉴 블러썸.
어, 이 아이는 조울보배, 이렇게 쭉 뭐 삼십 센티미터 정도 튼튼하고 예쁜 아이, 거의 다 꽃이 피고 있는 아이들. 쇼프트 스프링 빛 왈츠, 얘는 스프링 빛 왈츠고요. 어, 이런 아이네요. 스프링 빛 왈츠는 이런 아이들, 여러분들이 필요하면은 한 포트씩 찜해서 주문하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꽃이 죽는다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사람이 살다 보면은 또 일을 하다 보면은 또 죽는 아이들도 있고 여름을 잘 견디는 아이들도 있어요. 그래서 얘들이 너무 예쁘다고 물을, 물을 너무 자주 주지 말고 좀 멀리 하면은 될 것 해요. 멀리 해서 얘들이 마를 듯 또 하면은 물 한 번씩 주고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조울 향기, 조울 시리즈의 조울 향기. 이번에는 조울 시리즈 얘들이 좀 많네요. 오늘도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또 스완랜드 핑크. 그래서 스완랜드 핑크 꽃은 이제 떨어질 수도 있어요, 배송 중에. 그렇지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또 꽃을 여러분들이 집에 가서 잘 이렇게, 어, 키우면은 꽃이 예쁘게 피지 않을까요? 그죠? 에이와이 석양, 에이와이 석양. 그리고 이 아이는 더 상들리에, 더 상들리에도 이런 아이가 있습니다. 더 상들리에까지 오늘 하고 이만 마칠까 해요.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는 디비 부케라고 합니다. 디비 부케. 어, 모두 다 이렇게 후덥지근한 날씨에 건강관리 잘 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감사합니다.